이만한 인원을 모으는 것도 꽤 힘든 일이라고. 피해는 최대한 줄이도록 해.
쓸데없이 소란을 피울 필요는 없겠지.
듣고 있어.
열심히 할게요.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오리지니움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절대 가까이 가시면 안.
준비됐어. 드디어 내 차례인가?
의료기기 설치는 끝내놨다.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말이 준비야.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나를 재난 취급하지 마. 누구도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 무서워하지 마, 동포들. 금방 도착할 테니까.
적의 목표.
남아있는 재는 제가 흘려보내겠습니다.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적의 목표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말해보아. 준비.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적의 목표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드디어 내 차례인가? 유언을 전해달라고 해. 거절할래. 적의 목표인가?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드디어 내 차례인가?
이제 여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지금 바로 가. 어린 위치하고. 야?
내 의견이 궁금한 건가? 내 생명이 네 발걸음을 부드럽게 될 거야.
준비됐어. 연속 대기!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너무 발밑을 봐봐.
운이 없을 때 나랑 마주치다니.
준비됐어. 지시 대기 중.
마주할 준비 바로 위치하고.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빠르게 처리해야.
지시 대기 중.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마주할 준비.
운이 없을 때 나랑 마주치다니.
내 의견이 궁금한 건가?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적의 목표 연속 대기!
목표 확인. 금방 끝나지.
의리 지금 바로 가게 오지 마.
적의 목표 연속 대기!
목표 확인. 금방 끝나지.
준비됐어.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듣고 있어.
준비됐어.
너무 기다리. 발밑을 봐봐. 너무 기다리게 하지.
수혈 준비 오지 마.
목표 확인. 금방 끝나지.
적의 목표
목표 확인. 금방 끝나지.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준비됐어.
드디어 내 차례.
뭐라고
말해보아라. 두근두근 하네요. 선배, 제 걱정은 마세요. 이래봬도 화상 경험이라면 선배보다 제가 더 많.
말려들고 싶지 않다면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다.
전장이라 정말
이제 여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정말로 어쩔 수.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부에는 비가 좋을지어다.
내 진면이 네 발걸음을 흐트러뜨릴 거야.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준비됐어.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듣고 있어. 뭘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실체를 얻을 수는 없지.
드디어 내 차례인가?
아직 진면이 네 발걸음을 흐트러뜨릴 거야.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오리진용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절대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정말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내가 나설 수밖에.
적의 목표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적의 목표 연속 대기!
지금이야말로 모두를 도울 때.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나랑은 마주치다니.
의료기기 설치는 끝내놨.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적의 목표인가?
의료기기 투여 준비. 오지마!
지시 대기 중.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해.
듣고 있어. 너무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이제 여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놀랐을 때 아직도 과거에 사로잡혀 있는 건가?
아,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부에는 비가 좋을지어다.
지시 대기 중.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나랑 마주치다.
열심히 할게요. 화산재 속에는 대량의 오리지널 입자가 섞여 있으니까.
저게 목표인가?
내 이곳에서 감정은 아무 의미도 없어.
느끼는 정했어.
구급상자다.
뭘 발밑을 봐봐.
지시 대기 중.
노랫소리가 당신들 마음에 스며들 거야.
이게 전부인가?
죄는 생명을 키우고 새 잎을 키워 더러움을 씻어내리니.
말해보아라. 의료 수혈 준비!
두피야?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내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